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오늘 이상곤 부장 모시고 이상곤이 바라보는 우리 대한민국 정국의 흐름 한번 세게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세 번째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요. 지금 보니까 민주당이 자승자박 죽을 꾀를 냈다가 이번에 완전히 된통 걸렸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laughs>
어째 흔한 얘기 우리 좀 시샘말로 어댔습니다.
예.
마침 어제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그동안 민주당에서 제안했던 전수조사 국회의원 300명 전수조사 수용하겠다.
예, 예, 예.
또 특검 박영선 씨가 얘기했던 거 특검 국정조사 좋다 하자 얘기했습니다.
예, 예, 예. 경선이 했죠.
지금 민주당이 당황한 기색이 역력하지요.
그런 것 같아요. 어제 주호영 대표가, 제가 이야기 들어보니까, 점심 때는 조계사를 갔다고 그래요.
네. 네네. 네. 네네.
원내 부대표단들하고 같이, 스님 뭐 일이 좀 있는 모양인데, 갔다가 돌아오면서 그랬대요.
네네. 네. 네. 네.
돌아오면서 자기네들끼리 원내 부대표들하고 회의를 해서 그 회심의 일격을 날린 거죠.
네. 네.
예?
네네. 네.
그럼 그동안은 이제 국회의원 전수조사를 민주당 같은 경우는 300명 전원을 하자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 똥낀 놈이 성내는 것도 아니고, 예?
네네. 네.
아니, 자기네들 하고 싶으면 정말 진짜 그 주 대표 말 맞다나 자기네들 하고 뭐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또 여당 일가가 하고 또, 주호영하고 국민의힘에서 뭔가 캥기는 게 있어가지고 그렇다 라는 식으로 이제 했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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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처음에 왔을 때 주호영 원내대표가 좀 셀프, 각자 셀프 조사하자 그랬죠.
셀프 조사하자고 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통상 우리 이제 그 고정관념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뭐냐니까 저 민주당, 제 진보 세력들은 조국같이 가난하고 박병석같이 가난하고 아니, 자기들은 아니 조국 아니 가난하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자기들 같이 저 가난하고 진보 얼마 전까지 청와대에서 보셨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걸 노린 거예요. 자기네들은 깨끗하고. 아, 그럼요.
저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 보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자기들은 가난하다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아, 이게 그게 뇌리에 꽉 박혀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근데 그러다 보니까 툭 이 사람들이 나온 게 아이고 야 국민의힘 너희 이른바 그 저기 보수놈들 수구놈들 꼴통놈들 너희 캥기는 거 있지? 그랬는데 받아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받아친 거죠.
네.
예. 받아쳐버리니까 이 사람들 그 아주 어제 주저주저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도 어제 그 여의도에 있었는데 말이죠.
네네, 네.
보니까 주 대표가 그렇게 원내 부대표단하고 국회 기자회견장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나니까 하고 나서도 한참 있어도 대답이 없어요.
네. 네.
가타부타.
완전히 우리 의표를 찔렸다는 거 있죠.
어떻게 보면 의표를 완전히 찔러버리니까 이 사람들이 당황을 했던 것 같아요.
예. 네네네.
그렇게 해서 5시 넘어가지고 기자 간담회라고, 김태년 원내대표가 요즘 이낙연 씨 나가고 난 이후에 권한 대행을 하는 모양이 돼요.
그 당대표 권한대행 겸 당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입니다.
직무대행을.
예, 예.
예, 예. 그래서 기자 간담회를 하면서 주호영 대표 제안을 환영한다 라고 하면서 지금 이제 또 한참 머리를 굴리고 있겠죠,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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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쥐가 날 겁니다.
아, 예.
머리가 쥐가 날 텐데 또 박영선 좀 서울시장 후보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코너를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 보니까 갑자기 민주당에게 요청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특검을 해주십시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것도 보면 사실 처음에는 주호영 원내대표하고 국민의힘에서는 야, 시간 끌기 들어가지 마라.
시간 끌기 들어가는 거잖아요.
야, 그 특검 하나 만들려면은 이 사람아 최소한 한두 달 걸리고 그 다음부터 좀 한 70일, 뭐 80일짜리 한다 그래도 결과 나오려면 서너 달, 너도 네다섯 달 걸리는 건데 어디다 대고 좀 너희 빤하다.
그러니까.
너희 4.7 보선 그거 눈 가리고 아웅 하려고 못하는 거 아니냐 이 얘기인데 저는 오늘 아까 저 우리 이상곤 부장이 그 월간조선에 흐름에 쓴 거 보니까 주호영 씨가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를 한 것이다 라고 평가하시면서 했는데 왜 그럼 갑자기 주호영 원내대표하고 국민의힘도 왜 갑자기 급선회했을까요?
그렇죠. 좀, 얕은, 셀프 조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실제로 주호영 대표나 국민의힘은, 주호영 대표 이야기가 저는 100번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게
네네. 네. 네.
검찰이 2,200명입니다.
네.
특검을 해서 구성을 해가지고 특검 특별검사 해봐야 몇 명 되겠습니까?
한
팀을 구성을 한들.
40명까지 가능할 겁니다.
조사관까지 해가지고 하면 한 40명 되겠지만 검사 기껏 해봐야 한 10명 내외일 거예요.
되죠. 예. 10시 한 10명 내시.
2,200명 검사 놔두고 10명 특검 하자고.
네.
또 지금 현재 LH 사태가 터져가지고 얼마나 국민들이 공분을 하고 있습니까?
네.
대통령까지 사져가지고 이런 말 저런 말 거짓말 해대는 바람에 아주 국민들이 그냥 지금 뒤집어질 대로 뒤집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리고 여기서 특검 구성한다고 한 달 이상 끌자.
네. 네, 네. 네.
주호영 대표가 그때는 이야기 제대로 한 겁니다.
네, 네.
제대로 했는데 이 사람들 언론 플레이, 그 다음에 아까 같은 그 자기네들 편가르기, 남탓 이런 걸 하면서 이제 특검이라는 제안을 내놓고 과연 받을 수 있겠나라고 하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던 거겠죠.
예, 예. 네. 네. 그래.
그런데 추 대표가 잘 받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 약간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4.7 보선만 넘기자는 거였어요. 원래 이 사람들이 뭐 넘기자.
그래서 4.7 보선만 넘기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원체 지금 흥분해 있고 분노에 차 있으니까.
예.
마침 오늘 보니까 저 경찰, 저 국수본에서는 저 국토부 등 6개 기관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시작했는데 문제는 처음에 민변하고 참여연대 이른바 이재명 계열의 변호사들이 이런 거 여러분 마음 참 재밌어.
예. 그게 사실일까요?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난리가 났대요.
아니면 아니 그 생각해봐서 그 두 사람이 주도했는데 한 사람은 내가 잘 모르나 뭐 내가 뭐 민변 변호사 알 일도 없죠. 근데 한 사람은 실제 보면 이재명 그 뭐야 후원 뭐 서클 그 핵심이래요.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가 충분히 그런 의혹을 사긴 사겠네요. 내부적으로.
이게 그렇죠. 어쨌든 그 이재명 계열의 다시 이것도 오늘 재밌더라고. 이재명을 갖다 미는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나선 이재명 대통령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이른바 대깨문이 아니라
<laughs> 예. 대깨명들.
대깨명 변호사들이 주도가 되어서 3월 2일입니다. 그게.
예. LH.
그래 LH 3월 2일이잖아요.
예, 예, 예.
3월 2일이고 여태까지 딴 얘기 하죠. LH 얘기예요 지금까지.
<laughs>
3월 2일이고 어제 드디어는 어제 이제 3월 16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의가 2주 만이란 말이에요.
예. 예.
그리고 오늘 압수수색 들어가니까 정확히 언제 3월이 딱 보름 만이네요.
보름, 예.
보름 동안에 증거인멸 은폐를 해도 다 했습니다.
그랬겠죠.
어쨌든 그건 그렇고 이 사람들은 4.7 보궐선거만 넘기면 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저렇게 물을 타고 있었는데 저는 제 짐작입니다. 저는 뭐 주호영 원내대표 통화해 본 적은 없어요. 이 문제 갖고는.
예, 예, 예.
주호영 원내대표가 세 가지에 아마 꽂힌 것 같아요. 첫째는 바로 지난주에 있었던 문재인 대통령 사저
예. 사저 논란.
평산, 그러니까 양산 평산마을, 그게 지금 똑같다는 거 아니에요?
예.
모양새가 투기하고.
예.
두 번째, 월요일 날 뭐라고 그랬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수석 보좌관회의에서 부동산 적폐를 청산하는 것이 촛불 정신의 구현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부동산 적폐, 촛불 정신. 또다시 이렇게 사람들, 자기네들 이제 대깨문들을 모으는 작업에 들어갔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아니 지난 4년 동안 그러면 아니 지난 4년 동안 문재인 정부 4년 동안 25차례 부동산 대책 내면서 투기꾼 때려잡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4년 동안 뭐 했길래 이제 와서 또 적폐 운운하고. 세 번째, 어제입니다.
예.
어제 오전에 대국민 사과를 했어요.
그렇죠.
요게 다 맞물린 겁니다. 그러니까 주호영 대표로서는 아, 사실 내가 너희들이 그렇게 보면 물타기 하는데 내가 쉽사리 동조해 주진 않는데 옳거니 너희들이 스스로 죽을 꾀를 냈어? 그럼 한번 죽어봐 하고 지른 것이 아닌가.
여하튼 제대로 반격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네.
자, 이제 문제는 좋습니다. 저는 근데 사실 이 특검, 전수조사 이거 자칫 잘못하면 그냥 또 그냥 태산명동의 서일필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말이죠.
네.
제가 지금까지 정치부 기자도 한 20여 년 하고 그런 와중에 임기 말에 이런 형태로 터졌을 때는 여론에 밀려가지고 여당이 제 아무리 여당이 꼼수를 부리거나 청와대에서 작심을 하고 어떤 작전을 핀다고 하더라도 여론에 밀려서 도저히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네네. 네. 음. 네. 음.
게다가 또 레임덕은 같이 들어가죠.
음.
지금 현재 여론조사만 해도 밝혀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론조사 그 전까지 그래도 40%가 거의 잘 안 무너졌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30% 무너져가지고 30%대로 무너져가지고 계속 내려가고 있잖아요.
아니, 미리 예측하시는군요. 조만간 30% 무너지고 20대로 간다고.
아마 그렇겠죠.
예, 왜 제가 이제 이 문제를 말씀드렸냐니까 300명 전수조사하는데 이미 제가 알기로는 국민의힘 의원들 102명인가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예.
그들은 이미 다 동의서 다 받아놨어요.
동의를 다 받아놨대요. 예.
근데 민주당은 이제 6명 의원이 지금 이런저런 의혹에 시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번에 제 3기 신도시권은 아니라 할지라도 어쨌든 6명이 지금 딱 이미 사선에 올라갔어요.
예.
이미 표적대에 올라가 있어요.
민주당이 300명 전수조사 이야기한 것도 말이죠.
네네.
자기네 의원들 비리, 부동산 투기가 자꾸 언론에 나오고 문제가 되니까 물타기를 하는 거예요.
덮을. 그러니까 상대방 물귀신 작전으로 야, 우리는 가난한 강남 좌파야.
그렇죠, 그렇죠.
너희들 옛날 너희들 우리는 가난한 강남 좌파야.
<laughs> 강남좌파. 예.
너희는 너희 보수놈들은 돈 많지?
도둑이다?
라고 생각하고 물 타려고 들었던 겁니다.
맞습니다. 물타기 했던 건데, 예.
그다 된통 걸린 거예요 지금.
여하튼, 야당이 또 이런 식으로 여하튼 102명 국회의원으로 범여권이 전체 180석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개헌 빼고는 다 할 수 있는 의석이에요.
네, 맞아요.
무조건 이렇게 전행을 하고 폭주를 하고 이런 와중에 좀 힘들지만 야당이 제대로 견제를 해나가면서 특검이나 특검 또 구성하고 국정조사 또 앞으로 벌이는 데 있어서 여당, 민주당하고 청와대에서 좀 꼼수를 부리는 걸 제대로 조금 방어를 하고 제어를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전 그래요. 원래 특검이라는 게 우리 뭐 이상권 부장 예전에 뭐 아마 옛날 99년, 98년도 처음에 우리가 당시 온로비 특검 할 때 국회에 계셨잖아요.
아, 대단했죠. 예, 예, 대단했죠.
자, 중요한 게 뭐냐? 대부분 이런 국민적 의혹이 있을 때 특검하는 거 맞습니다.
예,
맞는데 특검이라는 건 검찰 수사가 미진할 때 하는 게 특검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특검을 하게 되면 물론 누구를 특검으로 정하느냐의 문제도 있지만 특검을 갖다가 이른바 특검의 수사 범위를 어떻게 정하느냐, 대상을 어떻게 정하느냐, 이거하고 밀고 당기기가 엄청 심합니다.
밀고 당기기 또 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번에 예를 들어 LH 특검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15,000명, 뭐 국토부, 그다음에 LH공사 이렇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 놓고 보면 아마 엄청난 줄다리기가 있을 것이고, 여기에서 앞서 말씀하셨던 민주당과 청와대는 어떻게든지 그거 갖고 협상을 어렵게 꼬아서 무산시키려고 들 거예요.
LH, 예, 그렇겠죠. 지금 민주당과 달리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청와대, 또 지방의 고위 선출직들, 예?
네. 네.
지방자치단체장, 지방의회 의원, 뭐 전부 다 이제 포함시키자라는
네. 청와대를 포함시키자는 거예요, 지금.
청와대 포함시키자는 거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 좀비속들.
네, 네. 네.
실제로 이런 부분들을 윤석열 검찰총장이 한 수사 방식대로, 예를 들어서 토지에 들어간 그 땅 투기에 들어간 돈을 역추적해서 들어가면은 충분히 그 자기네들 말 맞다 하나 발본색원해서 자기네들이 아주 된통 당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래요. 저는 그래서 이번에 4.7 보궐선거 이후에 현재 흐름대로 가서 4.7 보궐선거에서 서울시장, 부산시장을 갖다 야당이 이른바 한번 쟁취해낸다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만약 반대의 경우라면 예를 들어서 박형준도 떨어지고 이쪽에 오세훈, 안철수도 떨어지고 박영선이 되고 김영춘이 되고 하면 또 이놈들이 또 기세 등등하게.
그런 게 기세 등등 하겠죠.
예, 근데
그렇게 되면 또 야당이 또 풀이 죽을 테고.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은 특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특검에서 가장 저는 관전 포인트가요.
예.
특검보다 이거 박영수 특검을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예, 예.
옛날 박영수 특검이 두 사람 올라오면 한 명 정하잖아요, 대통령이.
예, 예.
그러면 특검이 특검보를 정합니다. 아, 특검과 특검보를 정하고 그 밑에 특별수사팀장과 파견 검사를 갖다가 이제 요청을 합니다.
예.
저는 대한민국 검사들이 나 거기 갈래요. 지금 보면 LH 그 못하게 돼 있잖아요. 지금 2명 검사가 지금 파견 나가 있습니다.
예, 예. 기소 때문에.
한마디로 저 대서방, 아니, 대서방 하라고.
기소용으로 대서방.
야, 대한민국 검사를 갖다 대서방으로 쓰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정부는 대서방 쓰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검에 야당 추천 특검을 받아들이도록 만들어야 되죠. 예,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넣어야 됩니다.
아니, 나는 그래, 야당, 물론 그렇게 했는데 저놈들이 그 예전에 이제 박영수 특검 같은 건 야당, 두 사람 다가 야당 특검, 그 야당에서 추천했었어요.
그렇죠. 예.
예, 그 당시 하나는 안철수의 국민의당, 또 한쪽은 그 당시 문재인 아니었죠. 또 추미애였죠. 추미애의 민주당에서 두 사람을 추천했고 거기서 박근혜 대통령이 한 사람을 지명을 했고 임명이 됐죠. 어쨌든 이번에 저는 특검도 특검이지만은 거기 어쨌든 검사는 현직 검사는 파견 검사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수사관하고.
받아야 되죠. 특검이니까.
특검이는, 아니, 물론 뭐 보면 민변이래, 뭐 예를 들어서 뭐 여당에서 보면 민변 특검이 해서 민변에 뭐 특검보나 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현실적으로 수사는 굉장히 수사는 자기들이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검찰의 파견을 받아야 됩니다.
현실적으로 수사는 그렇게 안 될걸요? 예. 예, 예. 특검법상 그건 어려울 겁니다. 예, 예.
지금 대한민국 검찰은 6대 중대 범죄 외에는 손을 못 대게 돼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LH건 같은 경우도 검찰은 대석방 역할밖에 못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만약 특검이 나온다면 대한민국 검사들이 서로 1번부터 2200번까지 손들지 않겠어요?
<laughs> 그렇겠죠. 예.
전 그래서 이번에 임기 말에 특검이 된다면은 나는 문재인 정부가 잘못하면 임기를 못 채울 수도 있다고 봐요.
예. 참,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같이 또 워낙 불투명해서 말이죠.
네네.
어떻게 결론이 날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이번 주호영 대표와 국민의힘 쪽에서 제대로 한 방을 먹인 것 같으니까 이런 역공의 기세를 몰고 제대로 한번 이 LH 특검을 잘 갖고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그래, 그리고 LH 특검이 나온다면 LH 특검에서 반드시 포함시킬 게 하나 있습니다. 평산마을 566평 농지 전용 문제도 반드시 특검에 포함시킬 필요가 있다.
예. 아무래도 또 국정조사까지 가면 좀 정치적인 사안들까지 이제 문제가 되니까 예.
네. 네.
대통령의 양산사저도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사실 김태년 씨나 박영선 씨가 죽을 꾀를 낸 거예요. 왜냐하면 4.7 보궐선거 이후에 이리는 전국 주도권을 완벽하게 야당이 잡게 됩니다.
예.
그리고 아까 특검, 국정조사, 전수조사 하게 되면 최소한 4월 7일 이후에 어쩌고저쩌고 해서 5, 6, 7, 8 그러면서 바로 정기국회로 가고, 사실 그때 되면 민주당은 대통령 후보를 뽑아야 되는데 그 난리통에 대통령 후보 뽑을 수나 있겠습니까?
예. 하여튼 점점 더 전국이 이렇게 혼미 상태로 들어가는 것 같네요.
혼미해야지 새로운 창조가 가능합니다. 카오스 이론이었습니다. 자, 이상곤의 흐름과 황태순의 카오스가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